일론 머스크가 최근 뭐 원래 핫한 사람이지만 여러 인터뷰에서 좀 어떻게 보면 미친 소리를 했죠. 2026년 안에 인간보다 똑똑한 AI가 나온다. 특히 이제 저축하지 마라. 10년 뒤엔 돈이 의미가 없어진다. 로봇 한 대가 중형차 가격으로 나와서 모든 일을 대신한다. 이거 진짜 미친 것 같은데 예측한 건 거의 다 맞았다는 거예요. 뭐 예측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이제 자기가 미래를 그려놓고 자기가 만들어 버리니까 안 맞을 수가 없겠죠. 이제 액션이 미쳤는데 아무튼 전기차 시대에 뭐 재활용, 재사용 로켓 뭐 이런 거 뇌랑 이제 컴퓨터 인터페이스 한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머스크의 transhumanism인데 이번에 뭐 이란도 그렇고 그 스타링크로다가 그냥 뭐 인터넷 정보가 끊어버려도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이렇게 세상이 될 것인가, 아니 자기가 세상을 만들 것인가 라는 건데, 뭐 작년에였죠. 뭐 대규모 보상안 일론 머스크한테 이제 오케이를 했었죠. 이미 세상은 뭐 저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열쇠를 쥐고서 그냥 뭐 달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보는 이제 그 뇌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2026년도 올해부터 33년까지 7년 동안 어떻게 인류가 변화되는지, 이 세상이 변화되는지에 대해서 머스크가 이제 바라보고 있는, 일단 뭐 가장 충격적인 거죠. 26년 안에, 그러니까 올해 안에 인간 지능을 넘어서는 범용 인공지능 AGI라고 얘기해요. 그게 나온다고 공언을 계속 했어요. 우리가 지금 쓰는 뭐 GPT, 제미나이 이런 애들은 특정 작업만 잘하는 좁은 AI죠. 그런데 이제 AGI는 인간처럼 모든 걸 할 수 있는 AI예요. 인간은 이제 제가 지금 요리를 하겠다 하면 요리를 이제 시작하면 되는 거고, 유튜브 찍겠다 하면 유튜브 찍으면 되는 거고, 글도 쓰고 수학도 풀고 전략도 짜고 음악도 만들고 이런 거를 이제 하나의 AI가 하는 거죠. 근데 머스크가 말하는 건 더 이제 엄청난데, 이제 AI의 연산 능력이 6개월마다 10배씩 증가하고 있대요. 6개월에 10배면 이제 1년에 100배예요. 2년이면 뭐 계산이 안 되는 그 값이에요. 그래서 머스크는 이제 2030년이 되면 AI의 총합 지능, 그러니까 그 2030년에 AI들이 있겠죠. 근데 그 지능의 합이 전 인류 80억의 지능 합친 것보다 커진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 AI가 지금도 보면은 하나만 잘하는 자폐 천재 아 같은 느낌이죠. 어떤 거는 겁나 못하는데 어떤 건 겁나 잘해.
그러니까 이미도 자폐 천재 같은 느낌인데 AGI는 이제 그냥 천재 같은 느낌이겠죠. 그러면은 이런 천재 같은 애가 80억의 인구보다도 걔가 24시간 쉬지도 않고 일해. 전기만 먹여주면 돼. 그게 근데 컴퓨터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머스크가 그러면 인류를 어떻게 볼까? 비효율의 끝판으로 보일 거 아니에요. 인류라는 생물 자체가. 실제로 생물학적 bootloader라고 부릅니다. Bootloader가 뭐냐면 이제 컴퓨터를 켤 때 운영체제 실행체 띡 뭐 띠딕 하잖아요. 도스 화면에서. 그러니까 그거를 키기 전에 초기 구동을 해주는 애예요. 인류를 진짜 주인공이 아니라고 볼 수도 있어요. 우리는 이제 디지털 초지능이라는 운영 체제를 실행하기 위한 과도기적 존재라고 보는 시각이 깔려 있을 수도 있겠죠. 머스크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AI가 세상을 바꿀 건지에 대해서 말하거든요. 야, 이거 구체하니까 뭐 시크릿 생각나네. 아, 일론 머스크가 시크릿 너무 잘해서 이렇게 잘하는 건가? 아주 그냥 실질적으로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서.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저축하지 말아라. 뭐 우리한테 소중한 건 어쨌든 돈이잖아요. 근데 왜 저축하지 말아라고 그랬어? 엊그제만 뭐 환율로 왜 그럼 왜 싸우고 있어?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AI랑 로봇이 노동을 완전히 대체하면은 재화 서비스 생산이 엄청나게 증가하고 그래서 비용이 정말 저렴해진다. 지금 물건을 만들건 서비스를 하든 간에 가장 큰 비용 원가에 차지하는 거는 사람의 비용이에요. 사람의 비용은 또 월급 주고 복지 주고 또 돈만 줍니까? 직접적으로는 돈 주지만 간접적으로 혜택도 엄청 늘었어요. 뭐 저만 해도 뭐 저 근로시간 점점 줄여주고 저거 보너스는 더 주려고 하고 뭐 해줘야 될 거 많단 말이에요. 옛날엔 믹스커피면 됐는데 지금 캡슐커피도 해줘야 되고. 근데 로봇이 다 하면 뭐 로봇이 그러겠어요? 설마? 전기세 내면 되죠. 전기세가 막 계속 비싸다 비싸다 해도 인건비보다는 압도적으로 싸거든요. 그럼 물건값이 이제 폭락한다. 이거를 머스크는 기술적 디플레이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기술 발전으로 물가가 강제적으로 떨어지는 현상이에요. 물가가 그렇게 떨어지니까 10년, 20년 뒤를 위해 저축하는 게 무의미하다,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정부, 뭐 트럼프 정부에서도 잠깐 얘기했는데 이제 UBI라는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Universal Basic Income. 그러니까 기본소득이죠. 우리 저 이재명 정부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근데 머스크는 그걸 넘어갔어. UHI라고 했어요. Universal High Income. 그러니까 베이직이 아니라 하이예요.
기본소득을 넘어서 모든 사람이 풍요로운 재화를 누리는 보편적 고소득 시대가 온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먹고 사는 거 걱정 안 해도 되고 원하는 거 다 누리면서 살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일 안 해도 되고 거의 뭐 유토피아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무슨 소리 하는 건지 싶은데 뭐 이거 가능한 이유가 로봇 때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뭐 로봇에 대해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현대 자동차도 지금 엄청 날아가고 있죠. 얼마 전에 했던 그 CES에서 보면 다들 로봇들이 막 춤추고 뭐 발차기 하고 뭐 난리도 아닌데, 테슬라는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휴머노이드 인간 닮은 로봇 옵티머스를 올해 말 26년도 말부터 대량 생산에 들어간다고 해요. 이 로봇이 걔네들 입장 얘기하는 3년 안에 세계 최고 외과 칼잡이보다도 정교하게 수술을 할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외과 의사가 되려면 얼마나 오래 공부해야 되고, 예? 거기다가 이제 칼잡이, 제대로 된 칼잡이가 되려면 얼마나 많은 수술을 해야 되겠어요. 근데 뭐 3년 안에 최고가 되겠다 뭐 얘기하고 있어요. 수술만이 아니고 뭐 청소, 요리, 공장, 용접, 건설, 뭐 모든 육체 노동을 대체하겠다. 가격은 얼마냐 했더니 우리 돈으로 3천만 원 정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로봇 24시간 쉬지 않고 일하면서 밥도 안 먹고 휴가도 안 가고 월급도 안 받고 3천만 원. 직원 한 명 고용하면 1년에 얼마 들죠? 월급 3천만 원이라, 월급이 3천만 원이래. 연봉 3천만 원이어도 진짜 4대 보험에 퇴직금에 뭐 경비에 직간접적으로 하면 뭐 5천은 들어요. 5천만 원. 예. 근데 심지어 이제 쉬는 시간도 길어야 되고 또 인간이 진짜 못하는 게 뭐가 있어요? 이 반복 노동 진짜 힘들어하거든요, 인간이. 인간의 뇌는 반복 노동에 되게 부적합하게 되어 있습니다. 창의적으로 이게 자꾸 돌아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새로운 거를 자극을 계속 받고 패턴을 찾고 이런 거를 좋아하지 계속 똑같은 걸 하는 것 자체가 뇌 입장에서는 정말 힘들어하기 때문에 고통의 근로가 되는 거고 진짜 그 정도 사이즈가 되면 저라면 try 할 것 같아요. 안 할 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더 이제 <laughs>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간 거, 폰 노이만 머신. 폰 노이만 머신이 뭐냐?
로봇이 로봇 생산하는 거예요. <laughs> 사람은 애를 낳지만 로봇은 자기가 자기를 생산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생산 양조차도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2026년에 이제 100만 대를 인간이 로봇을 만들어 놓으면 생산 라인에서 2027년도 1년 만에는 얘네들이 이 자기네들이 로봇을 만드니까 1억 대를 만든대요. 100만 대에서 1억 대. 2028년에는 이제 계산 안 됩니다. 세상이 어떻게 될까요? 엄청난 숫자의 로봇이 나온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머스크가 얘기하나? 어? AI랑 로봇에 미쳐가지고 말이야. 뭐 화성 가고 싶어서? 인류를 위해서? 뭐 그럴 수도 있죠. 자기 호기심? 뭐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이제 미국이 파산 직전이기 때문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미국이 파산한다는 게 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 파산하고는 좀 달라요. 그런데 지금 어쨌든 미국 국가 부채 많은 거 아시죠? 우리 돈으로 5경 원이 넘고 미국 한 해 국방비 1000조 넘었죠. 지금 이제 2000조 원의 나라가 돼가고 있는데 그거를 이자만 넘는다고 하고 있어요. 더 큰 문제는 이제 부채가 줄어들 생각을 안 하고 늘어나는 것만 한다는 거예요. 뭐 어차피 사실은 뭐 미국 이미 옛날부터 부채를 갚는다는 개념은 정리를 했어요. 목표가 뭐냐? 관리 가능한 부채예요. 뭐 미국만 그런 게 아니죠. 지구상 모든 정부가 그렇죠. 빚을 다 갚을 생각하는 정부는 없어요. 그냥 통제 가능한 수준을 유지하겠다는 거죠. 그 빚이라는 걸 갚겠다는 생각하는 사람은 나이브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데 지금 문제는 이 관리 가능한 부채의 한도를 넘을까 싶은 과정에 있는 거죠. 그 빈틈을 중국을 필두로 한 브릭스가 들어오려고 했고 미국이 최근 그냥 베네수엘라 마두로를 그냥 머리채 갖고 끌고 가버렸죠. 이 약간 경고한 것도 이 맥락인 것 같아요. 건들지 마라. 아, 진짜 보여준다. 아무튼 머스크는 이를 두고 이제 미국 사실상 파산 상태라고 얘기했다고 했고 기존 방식으로 이 빚을 갚을 방법 옵션이 없어요. 세금 올리면 경기 죽어요. 긴축하면 경제 폭망. 달러 패권 잃으면 그 빚은 real debts가 돼요. 그러니까 진짜 빚이 되면 진짜 망해요. 우리가 아는 그 망함. 그러니까 가짜로 망해야 돼요. 망해도. 지금까지 미국이 버틸 수 있었던 건 이제 달러가 기축통화였기 때문인데 달러 마음대로 찍어도 전 세계가 받아줬으니까. 근데 중국 필두로 지금 약간 브릭스들이 달러 안 받을래 약간 이런 느낌을 주고 있죠. game over 돼요, 잘못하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상황에 이제 맞서기 위해서 생산성 폭발을 시키려고 하는 거죠.
인간이 아니라 로봇이 엄청난 부를 창출해서 세수를 폭발시켜야지만 미국은 이 부채 늪에서 탈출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머스크에게 AI와 로봇은 단순한 신기술이 아니라 미국의 부도를 막을 유일한 치트키인 거죠. 이런 머스크는 실질적인 이제 가치에 좀 더 집착하는 것 같아요. 이제 지금 머스크가 그리는 미래에서 화폐의 정의가 바뀌었잖아요. 예? 저축하지 말라는데 달러, 원화, 유로 이런 법정 화폐, fiat money가 지배했던 세상이 끝났다. 희소성 없는 그딴 종이 쪼가리, 휴지 조각 된다. 킬로와트시 에너지와 FLOPS 연산 능력이 새로운 화폐다. 그러니까 머스크가 이런 식인 거예요. 미래에는 야, 너 얼마 있어? 라고 얘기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네 통장에 얼마 있냐가 아니라 야, 너 전기 얼마 쓸 수 있냐? AI 연산 능력 얼마나 가지고 있어? 라고 묻는 시대가 올 거라는 거예요. 우리 실생활에서. <laughs> 예. 그러니까 미국 월가도 지금 미친 듯이 AI 로봇에 베팅하고 있죠. 아, 오늘 아까 얘기했지만 현대차는 뭐 로봇주가 된 건가? 아, 이것도 해야 되는데 그걸 뭐 로봇주라고 보는 것 같아요. 쇼팅 보니까. 아무튼 단순히 기술이 좋아서가 아니라 화폐의 정의가 바뀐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금, 달러가 승자였다면 전기나 로봇이나 AI 연산 능력을 얼마나 가지고 있냐가 부의 척도가 될 거다. 인간의 노동력은 불량 자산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세계금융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적 자원에 별로 투자를 안 해요. 인적 자원에 투자되는 금액 같으세요? AI 투자가? 뭐 거기 투자하면 사람들이 뭐 고용이 많이 되나요? 그 옛날부터 얘기 나왔죠. IT 기업에 투자 많이 돼봐야 고용 안 돼요. 그러니까 인적 자원에 투자하는 게 이미 옛날부터 아니었다고요. 언제 사람의 시대였어? 사람의 시대 이미 끝난 지가 언젠데. 예. 그러니까 보편적 고소득이 실현되기까지는 이제 기술을 가진 미국 같은 국가랑 그렇지 못한 국가 사이의 금융 격차는 인류 역사상 최대치로 벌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투자를 하는 일반적인 나라들과 인간의 투자를 안 할 수 있는 나라들, 기술 나라들 있죠. 이 지구상에도. 근데 인간의 투자하는 건 이제 구시대이고 기술을 따라가지 못하니까 기술 투자하는 나라, 미국이 압도적이잖아요. 뭐 유럽 없잖아요. 한국 뭐 있나? 네이버 보세요. 자, 여기까지 들으면 이제 유토피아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머스크도 경고를 하긴 해요. 이제 유토피아가 뭐 올 수 있다. 근데 그 가는 길이 험난하다. 7년에 헬 게이트가 먼저 올 거다. 33년까지. 왜냐? 화이트 컬러 사무직부터 일자리 잃기 시작할 거다. 이미 하고 있는데 이미 시작되고 있죠. AI가 코딩하고 보고서 쓰고 회계하고 법률 검토하고 사무실에서 하는 일 대부분 AI가 대체하고 있어요. 뭐 제가 AI를 써서 저도 특허를 직접적으로 특허청에서 특허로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막고 있는 좀 그런 게 있어요. 내가 똑같이 해도 안 해줘. 근데 이제 그 출신들 특허 사무소에다가 돈 써서 하면은 좀 통과되더라고. 아무튼 뭐 좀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밥그릇 싸움이니까 뭐 그렇다 생각합니다. 에휴, 그분들도 특허 나오면 뭐 하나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그 과도기 7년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보편적 고소득이 완전히 자리 잡기 전에. 근데 이제 육체노동하고 이제 정신노동 AI가 했는데 육체노동 로봇까지 하면 인간이 할 일이 뭐가 남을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머스크가 얘기한 생존 전략이 있어요. 이제 첫 번째는 저축 유지하되 자산 절반은 AI, 로봇, 에너지 주식으로 분산 투자를 해라. 적금 깨서라도 AI 주식 한 주 더 사라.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제 나중에 AI 연산 능력이나 에너지나 이런 쪽으로 이제 자산 형태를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생존 티켓이 될 것이다. 엔비디아, 테슬라, AI 관련 기업들, 이 지능 자산을 사라. 뭐 이런 거죠. 두 번째, 자신의 직무에 AI가 30% 이상 도입되기 전에 AI를 다루는 기술을 배워라. AI를 쓰는 사람은 이제 AI를 쓰는 사람이 AI를 안 쓰는 사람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AI를 쓰는 사람이 AI 안 쓰는 10명을 대체할 거다. 뭐 실리콘밸리에서 유명한 지금 그게 있죠. 앞으로 1인 유니콘 시대가 올 거다. 혼자서 1조 원 기업이 탄생할 거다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미래의 병목은 에너지와 전력이다. 뭐 이게 기술 패권 전쟁 결정적인 변수가 될 수 있겠죠.
어쨌든 에너지 관련 자산, 전력 인프라 이런 것들 새로운 투자처가 뭐 계속 됐었죠. 뭐 계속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첫 번째 질문. 국가의 부채가 무한정 늘어나. 기술 발전 속도가 근데 그 부채를 따라간다고 한다면 빚이라는 어떤 개념 자체가 완전히 사라질 수 있는가? 조금 좀 이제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저도. 두 번째, 노동이 사라진 세상에서 부의 이제 분배권을 국가나 특정 기업이 쥐게 된다면 자유일까 아니면 뭐 새로운 형태의 예속일까? 지금 미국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정권이라는 것과 기업이라는 것이 거의 합해지고 있죠. 이제 페이팔 마피아의 엄청난 세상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질문 세 번째, 달러가 무너지고 AI 연산력이 화폐가 된 세상에서 이제 기술에 대한 자산을 가지지 못한 99%의 인간은 무엇으로 이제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증명할까요? 그러니까 저는 인간의 시대가 도래한다고 봅니다. 역설적이게. 아무튼 그래서 머스크가 그리는 이 미래는 유토피아일 수도 디스토피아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확실한 거는 우리는 변화를 이제 지켜보는 관중이 아니라 경기장 위에서 직접 뛰는 선수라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이제 머리끄댕이 잡혀가지고 경기장에 놓였다니까요. 관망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기술 발전의 롤러코스터가 이제 난리 뛰고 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고 이 혼돈은 기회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도 재밌게 읽겠습니다. 예, 우리 모두 자유롭고 독립적인 사람이 됩시다. 감사합니다.